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벌써 서른세 분이 구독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물론 일만 명도 아니고 십만 명도 아니지만 저는 삼이란 숫자를 워낙 좋아해서 제게는 굉장히 유의미해요. 그 기념으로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엔티비 보는 엔프피 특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지금 엔티비긴 하지만 제가 아직 세상의 쓴맛을 덜 보고 마음에 뽀송뽀송 솜털이 가득할 땐 엔프피였어요. 지금도 가끔 엔프피가 나오긴 하지만 엔티비에 더 가까워졌다고 생각해요. 지금 제 모습은. 참고로 제가 엔프피일 때 이런 모습이었다 하는 거지 엔프피 백 명이면 백 명이 다 이렇다 라고 일반화시키려고 만든 거 절대 아닙니다. 이제 엔티비 보는 엔프피 특 시작하겠습니다. 살아있는 스폰지밥이에요. 사람 좋아, 긍정 뿜뿜. 월요일은 별로. 의외로 진중하고 차분한 속내가 있어 속 깊은 대화도 오케이. 주변에서 그렇게 고민을 잘 털어놓더라고요. 처음 보든 친하든 안 친하든. 주변 사람들을 웃게 하고 싶어해요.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고 싶어해요. 인간 비타민이 되고 싶어하는? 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만들어주는 걸 좋아합니다. 내 사람들에겐 좋은 말만 해주고 싶어요. 쓴 말은 다른 데에서도 많이 들으니까. 그만큼 상대도 나에게 꿈과 희망의 말과 무한 긍정의 말을 해주길 바라죠. 내가 해주는 긍정적인 말만큼 상대에게 돌아오지 않는 것이 계속되면 지친답니다. 사람의 장점을 잘 보고 극대화하는 능력이 있어요. 반대로 말하면 단점을 눈 감으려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렇다 보니 주변 사람 자존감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. 보통 엔프피가 베푸는 호의와 표현이 굉장히 다양하고 그 농도도 진해서 본인이 해주는 만큼 상대한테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건 지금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표현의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. 그래도 서운한 건 서운하죠. 눈치 없어 보이지만 보통 없는 척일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진짜 관심 밖의 상황에선 눈치 제로. 저는 좀 분위기가 안 좋으면 일부러 엉뚱한 짓 해서 사람들 막 웃게 해가지고 분위기 전환시키고 이러는 거 좋아해요. 엄마 아빠가 가볍게 티격태격하고 있을 때 막 애기들이 해맑게 하는 행동 보고 사르르 풀리는 약간 그런 포지션을 지향했어요. 어릴 때 친구들이 너 진짜 특이하다, 독특하다, 내 주위에 너 같은 사람 없다 이러면 괜히 뿌듯하더라고요. 내 사람들 사이에서 광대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다들 점점 현실에 치이면 웃을 일이 사라질 텐데 나라도 엉뚱한 모습, 철없는 모습으로 남아 현실에 치인 친구들이 잠깐이라도 웃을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찐 엔프피인 시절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앞에서 자기소개하는 걸 좋아해요. 어떻게 해야 눈에 띌지 고민하고 평범하지 않게 하려고 해요. 물론 긴장은 되지만 그게 굉장히 좋은 긴장감이었어요. 한 가지에 잘 꽂히는 성향 탓으로 금사빠 기질이 강하지만 금사식은 케바케예요. 연인에게 집중력이 강하지만 그게 엔프제가 헌신하는 그런 느낌과는 다른 느낌? 누군가를 좋아하는 내 모습을 좋아하는 느낌. 예를 들어 십 분밖에 못 보지만 한 시간 거리를 달려가는 나. 너무 낭만적이고 멋져. 질투의 화신, 온갖 것에 질투해요. 저는 남자친구랑 만화 카페 갔는데 만화책에 너무 집중하면 질투나고 고양이 카페에서 나보다 고양이에 더 집중하면 그렇게 질투가 나더라고요. 물론 엔프피 특이 아니라 제 특일 수 있습니다. 무난하고 평범한 거 싫어합니다. 꼰대 싫어해요. 공감 능력이 좋고 말을 예쁘게 하는 편이에요. 내가 베푼 공감이나 예쁜 말만큼 돌아오지 않거나 그게 당연하게 여겨지면 상처받고 그게 자꾸자꾸 반복되면 저처럼 흑화합니다. 제가 엔프피에서 엔티비 된 케이스인데 저는 오히려 좋아요. 재밌으라고 흑화라고 표현했지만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. 특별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생각하고 특별한 사람이고 싶어해요. 엔프피랑 대화할 땐 아무 말 대잔치. 갑자기 대화 주제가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. 아, 저 이것 때문에 이프피 동생이 많이 뭐라고 했어요. 저만 그럴지도 모르지만 짠이랑 하이파이브 굉장히 좋아요. 뭔가 상대랑 통하는 느낌이 들어요. 꼭 술 먹을 때만 그런 게 아니라 물이나 음료수 마실 때도 가끔 짠해요. 감정이입을 잘해서 그런지 과몰입을 잘하고 영화, 책, 음악, 만화 등에 이입 잘하고 여운이 오래가요. 저는 어릴 때 나루토 보면서 베개에다가 얼굴 묻고 펑펑 울고 겨울왕국 영화관에서 보면서 펑펑 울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구십칠 점 오삼 퍼센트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할 것 같아요. 물론 그래서 후회하는 일이 종종 있더라도 잘 바뀌지 않아요. 칭찬받을수록 잘합니다. 괜히 자극한답시고 나쁘게 말하면 다 때려치고 싶어요. 아직도 산타가 있을 거라고 믿고 싶어요. 피터팬 증후군. 만화 주인공 같은 느낌이에요. 현실보단 이상을 지향하지만 결코 현실을 간과하진 않아요. 제가 엔프피였을 때 스스로에 대해 속으로 정의를 내려봤었는데 한마디로 꿈과 이상이란 풍선을 들고 현실에 발 디디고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렸어요. 그 뜻이 꿈과 이상을 갖고 있지만 결코 그렇다 해서 현실과 동떨어진 사람은 아니다? 이런 뜻. 그래서 흔히 엔프피 하면 대가리 꽃밭이라고 하지만 저는 좀 별로 동의하지 않는 게 그렇게까지 엔프피의 머릿속이 꽃밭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시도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확실히 저와 관련된 MBTI 중 하나라 그런지 말이 더 많아졌어요. 사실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더 얘기할 수는 있긴 하지만 이것도 줄인 겁니다. 언젠가 기회가 생긴다면 좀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조금이라도 공감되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.